그래요. 믿음도 자라나고 문제도 해결받고 어, 회복되고 치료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하나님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해결해 주시는데 그 자체로 끝나면 안 되고 문제들 해결받고 믿음이 자라서 그 다음엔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최고의 방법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이고 영원한 상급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구원받을 사람은 아주 많아요. 우리 집안에서부터 뒤돌아보면, 주위를 돌아보면 구원할 사람은 너무 많으니까 어, 어떻게 구원하나 하지 말고 중보기도부터, 아브라함처럼 중보기도부터 시작해요. 어, 그럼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중심으로 해보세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중보기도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장을 열어드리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하시고 싶은데, 하나님은 구원해주고 싶으신데 기도를 안 해요. 중심으로 기도를 안 해요. 아, 정말이에요. 이걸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서 하나님이 애타게 기다리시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기도가 열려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창세기서 이십사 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 아브라함이 그 이제 아들 이삭의 아내 아브라함의 며느리를 구하려고 자기 고향 본토 친척집으로다가 사람을 자기 종 엘리에셀을 보내서 이제 며느리를 만나고 구하게 되는 그런 장면의 말씀인데, 똑같은 내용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종 엘리에셀이 가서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대로 되는 리브가를 만나는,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는 데까지 장면이고, 그 후에 그 집 사람들 이제 그 리브가의 오라비 라반과 아버지 브두엘 만나가지고서 지금까지 온 내용을 다시 한번 리바이벌해서 반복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아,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두 번째 내용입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건 중요하다 하는 뜻입니다. 괜히 기록한 게 아니에요. 아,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오늘 짧은 시간이니까 한 가지만 에, 다시 말씀드리고, 아, 여러분들에게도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말씀대로 되어지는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조상의 믿음에 이르렀을 때 정도의 믿음이고, 그 아들 이삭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리아산 정상에서 아버지가 자기를 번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 군소리하지 않고 결박당해서 제물로다가 죽을 뻔했던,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런 믿음이에요. 아버지를 믿고 뭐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랐던 예수님의 모형을 나타냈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문은 정말 아버지나 아들이나 순수한 믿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가문에 이제 대를 이을 수 있는 그런 며느리감, 신부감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주 영적으로 볼 땐 엄청난 거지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냥 며느리 하나 찾는 건데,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서 볼 때는 이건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귀한 자리에 살아가 죽고 그 가문의 여주인을 찾는 거예요. 대를 이을 사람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치 예수님을 잉태하고 출생할 마리아를 찾는 거와 비견할 정도로다가 그렇게 큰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아, 누구냐? 그게 그리스도의 신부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성부 하나님을 상징하는 인물이고, 어, 아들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 상징하는 모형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삭의 신부니까, 아들의 신부니까 그리스도의 신부를 찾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신부가 누군가 하면 오늘날 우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별거 아닌 존재 같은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다. 아브라함보다, 세례요한보다 우리가 더 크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영적으로 엄청난 인물들이에요. 그게 영적인 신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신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신분이 확신될지어다. 이게 아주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신앙 뭘 조금 이루고 뭘 뭘 걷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적인 신분을 확신하는 게 이게 중요해요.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훈련시켜 가지고서 이제 전도 훈련을 시켜서 나가서 귀신도 쫓아내고 어, 역사도 행하고 복음도 전해라. 어, 그리고 이름을 맡겨주시고 권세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가서 해보니까 진짜 그렇게 되거든요. 아유, 그래가지고 좋아가지고서 그냥 아유 우리도 진짜 그렇게 됩디다. 예수님만 귀신 쫓아내고 예수님만 능력 행하시고 예수님만 천국 복음 전하는 줄 알았는데 자기들에게 맡겨주니까 그렇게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된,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된다 말이죠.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 영적인 신분이야, 신분이에요. 그래서 이, 이 좋아가지고 제자들이 얘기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귀신이 쫓겨나가는 거 그거 보고 즐거워하지 말고 그거 보고 좋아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천국의 생명록에 기록된 거 그걸 기뻐해라 그랬어요. 능력이 나타나고 문제가 해결되는 거 굉장한 것 같은데 그거 지나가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내 이름이 하늘의 생명록에 기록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신분, 이게 중요하다 말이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주님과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신분을 확신하는 사람은 사실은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신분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평강인데, 그 확신되는 사람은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 있는 게, 그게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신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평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가 젖된 어린아이는 바랄 게 없어요. 불만족이 없어요. 엄마 품에 안겨서 그냥 만족해가지고 젖 먹고서 새근새근 그냥 평강이에요. 잠만 잘 자면 된단 말이지. 나머지는 뭐 걱정할 게 없어요. 엄마만 있으면 돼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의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심령 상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런 거 걱정하지 마라. 너희 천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어련히 알아서 있어야 될 거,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믿어지면 진짜 믿음이에요. 그게 이제 부활신앙, 주님의 주권 인정하는 부활신앙이 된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인 노릇하면 문제 앞에, 사정 형편 앞에, 조건 앞에 다 휘둘리고 요동하고 오락가락 하는데, 주님이 주인 되시면 풍랑 가운데서도, 갈릴리 바닷가 풍랑 가운데서도 거기서 잠을 쿨쿨 주무셨단 말이지. 주님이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러면 바람과 풍랑도 잔잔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걸 알고 그게 신뢰가 될 때 이게 믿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믿음은 내 조건에 있지 않아요. 내 기분에 있지 않아요. 내 사정 형편에 있지 않아요. 내 지식에 있지 않아요. 내 경험에 있지 않아요. 내 한계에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착각들을 자꾸 해서 내 사정이 조금 좋으면 평안이고 기쁨이고 믿음이 있는 줄 알고 착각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고 안 되면 또 출애굽 일 세대들 모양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는 게 이게 인생인 줄 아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만 계시면 돼. 불뱀에 물려도 괜찮구나. 독에 퍼져도 괜찮구나. 하나님만의 말씀만 믿고 가면 되는구나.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구나. 하나님께 있고 말씀에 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 엄마 품에 안긴 사람이, 이게 안 믿어지는 사람들은 회개하고 탕자 모양 아버지 품 안으로 들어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믿어져, 안 믿어져. 이건 시간 지나서 믿어질 게 아니고, 믿습니다 한다고 믿어질 게 아니고, 죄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불신앙이다. 여전히 내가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회개하고 중심으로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 되기를 원합니다. 그걸 고백하면서 사모하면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불신앙의 마음들을 할례를 해주시고 잘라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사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보편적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탁월해서 된 게 아니고 이삭이 탁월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말씀 따라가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에셀이 말씀 따라가니까 그렇게 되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 역사니까 그냥 보편적인 거예요. 이걸 가지고 내 조건에 내 노력에 무슨 자기 의에 있는 줄 알고 그러면 이게 그때부터 뒤틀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잘못 판단하기 쉽고 실망하고 낙망하기 쉽다. 난 안 돼, 난 안 돼. 특별해서 못 되는 줄 알고. 그거 아니에요. 주께서 주인 되시면 의지하고 나가면 진짜 믿음이라고 그러면 진짜 믿고 신뢰하고 맡길 수 있는 게 믿음이거든요. 어디까지 맡기냐? 전적으로 맡기는 건데 이삭처럼 그냥 목숨 맡기는 거예요. 날 잡아 잡수하고 그냥 결박하고 칼로 찌르면 죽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손에 죽으면 복이지 하나님 손에 죽으면 복이지 그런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냥 전적으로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고 아버지가 날 죽이겠냐 말이지. 그렇지 않겠어요. 아버지가 실성하고 미치지 않았으면 어떻게 아들을 죽이겠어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렇겠지. 조금 기다려보자 그러면 기다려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랬는데 사실 이삭아 이삭아 그 음성으로 이삭한테 들렸을 거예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믿고 신뢰해 보세요. 믿고 신뢰한 사람에게 첫 번째로 나타나는 현상이 평강이에요. 우리가 지금 믿고 신뢰한 믿음 생활한다면서 저부터 시작해서 믿질 못하니까 평강이 없는 거예요. 저는 건축하면서 이게 건축 재정을 좀 떼어야 될 텐데 그것 가운데 평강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예, 여러분은 여러분 문제 가운데 그러시겠지요. 근데 진짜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그 제가 염려하고 근심하다가도 근심이 올 때가 평안 잊어버렸다가도 그렇지 이게 하나님의 일인데 왜 내가 나서서 걱정을 하고 있지? 그리고 제가 하나님 노릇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월권행위 아니에요. 그래서 회개하고 아 이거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돌이키고 돌이키고 그래도 또 와. 그게 사단이 또 방해하고 또 방해하고 그런단 말이지. 언제까지 방해할런지 모르는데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얘기 하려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 그대로 되는 역사를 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십 절 주인이 엘리에셀 종의 고백에 주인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 중에서 택하지 말고 내 본토 친척에 가서 거기 셈족 하나님을 아는 족속 중에서 내 아들의 아내 며느리감을 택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안 오면 어떡하죠? 거긴 대도시고 여긴 시골 촌구석인데 안 오면 어떡하죠? 데리고 갈까요? 아들을 데리고 갈까요? 아니다, 데리고 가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천사를 보내셔서 너하고 함께 하시고 예비하신 바가 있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이 얘기를 하는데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믿음의 고백이에요. 무슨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씨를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누가 들었는가 하면 엘리에셀이 들었단 말이죠. 엘리에셀이 그 말을 주인의 말 듣고서 그냥 그대로 믿은 거예요. 왜 믿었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역사를 봤으니까. 그래서 엘리에셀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할 때 이렇게 무슨 표현을 하는가 하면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종의 신분으로서 주인 아브라함을 절대로 신뢰하고 절대로 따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영적인 질서가 잘 잡혀 있다 그런 말씀이 그렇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신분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지만 직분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직분으로서는 하나님의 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좀 웃기는 얘기로 하면 종놈이 주인 노릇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종놈만 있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주인 노릇하면 안 된다 말이죠. 직분상으로는 종이에요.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진 주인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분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재벌의 아들이 신분상으로는 상속자인데 직분상으로다가는 사장이고 부사장이고 회장이고 부회장이고 철저하게 그렇단 말이지. 그 똑같은 거예요. 세상에서도 그걸 어기지 않아요. 잘못하고 그러면 상속자 자격이 없는 곳에 그만두게 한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도 지킬 건 철저히 지키는데 이 영적인 질서 이거를 오해할 때들이 많아요. 이건 하나님이 영적인 질서를 세워주시고 그대로 이루시려고 하시는 축복의 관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괜히 종노릇 한다니까 이게 억지로 하는 건 줄 알고, 하나님의 앞에 종은 자원하는 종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니까 내가 스스로 귀를 뚫겠습니다 하고서 자원하는 종이에요. 왜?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말씀하시는 거니까. 말씀대로 따르고 사단에게 속지 않게, 세상 신에게 속아서 인생 송두리째 뺏기지 않게 그렇게 하라고 종처럼 자원해서 말씀만 따르라 그런 뜻이에요. 따르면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에셀이 그걸 알았기 때문에 주인의 말을 듣고 가서 이제 먼 길 한 팔백 킬로미터쯤 떨어졌다고 그랬는데 밧단 아람 그쪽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 가서 거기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십이 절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아주 영적인 질서가 탁 잡힌 걸 볼 수가 있어요. 절대로 오버하지 않아요. 이 엘리에셀이 성령님의 역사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이 길에 형통함을 주실 텐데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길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에 물을 내게 조금 마시라 하여 내가 그렇게 요청하면 그 젊은 여자 아가씨가 대답하여 당신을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 자가 되리다 하면서 자기가 그렇게 마음을 먹고 기도한 거예요. 예, 이제 자기만 물을 좀 달라 그랬는데 예, 구하지 않았는데도 낙타에게까지 물을 먹인, 낙타가 그때 열 마리 데리고 갔다 그랬는데 낙타는 물을 조금 먹는 게 아니라 아주 수없이 많이 먹는데 그걸 계속해서 조그만 물동이에다 물을 갖다 주겠다는 얘기. 그러니까 그런 여자라면 하나님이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집안의 대를 이을 여주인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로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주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 그렇게 할 사람이 요즘 젊은이들 같으면 그렇게 하겠냐 말이지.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 근데 그걸 기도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게 나왔을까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에요. 이게 아주 까다로운 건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걸 믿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그걸 요구한 거예요. 나중에 조금 더 다시 한번 주일날 말씀드릴 텐데 오늘은 간단히 넘어가고, 그리고 그걸 그렇게 기도하고 사십오 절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말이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타난 거예요. 그 이제 며느리감이 나타났는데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까 이제 그에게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영적인 질서가 잡히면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예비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믿고 엘리에셀은 그냥 따른 거예요. 순종. 우리 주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를 믿고 그렇게 마음 먹고 그렇게 아브라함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시더라고요.
그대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대로 되는 역사가 누구에게 나타나냐? 엘리에셀에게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리브가에게 나타나더라니. 다른 사람에게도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있단 말이죠. 어, 지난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냥 남이 나귀 끌어오라 그랬네. 제자들한테 끌어오라는, 어떻게 남의 걸 도둑질해 오냐 말이지. 그런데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는 주님의 뜻을 제자들이 다 알았는지 모르지만 순종해보니까 그대로 되더라 그러니. 왜? 그건 누가 준비시켰냐? 하나님이 나귀의 임자까지 준비시켰다네. 하나님이 이, 누구의 리브가의 마음까지 이, 다 준비시켜 놔셨다 그런 말. 그러니까 사십팔 절에 이제 감사하면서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여기서 고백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뭐 재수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우연히 어떻게 일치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걸 믿었는데 어떻게 믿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말씀을 통해서 고백을 하니까 그걸 믿고 따라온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하면서 이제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이제 하는 얘기니까 그 오빠하고 리브가의 오빠하고 아비에게 내가 당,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겠소. 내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이면 가부 결정해서 리브가를 줄 건지 안 줄 건지 그걸 결정해라 그러니. 그랬더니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하고서 그냥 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들이 엘리에셀의 지금까지 과정의 얘기를 듣고 그냥 믿어가지고 여호와께로 이 일이 말미암았다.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인 줄 우리가 믿겠다는 얘기. 그 오십일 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명령은 누가 받았어요? 아브라함이 받았지. 하나님께 직접 받은 건 아브라함만 받았어요. 나머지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그건 누가 준비하셨냐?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죠. 여러분, 사람의 말 듣고 사람의 말 그대로 그대로 하는 게 이게 이루어지겠어요? 이게 더군다나 팔백 킬로미터면 얼마나 많이 떨어진 거리인데 시골에다 거기다가 누가 딸을 보내고 동생을 보내겠어요? 고생 직사하게 한다. 만류하고 나서고 간다고 그래도 못 가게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은금 폐물 주고 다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 어, 이제 엘리에셀이 일이 이루어졌으니까 내가 즉시로 오십사 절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왜 그러냐? 주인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날처럼 핸드폰으로 다 됐습니다. 잘 됐습니다. 좀 쉬었다 갈게요. 그렇게 연락을 할 수 없는 시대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겠냐 말이에요. 이게 제대로 갔는지, 강도는 안 만나는지, 일은 제대로 됐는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인의 마음이 어떤지라니까 열흘쯤 여기서 오십오 절에 보면 열흘쯤 있다가 그러다가 우리 딸을 보내고 우리 동생을 보내게 해달라. 그런데도 빨리 가야 된다. 왜? 주인이 아브라함이 걱정하고 있다 말이에요. 이게 자식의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염려해드리고 심정을 붙잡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복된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하도 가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본인한테 물어보자. 그래가지고서 어 이제 오십칠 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불, 어, 물으리라. 그리고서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즉시로 가려느냐 그랬더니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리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즉시로 결단하고 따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리브가가 결단성 있는 여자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근거는 어디 있는가 하면 말씀에 따를 때 하나님이 일하셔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준비시킨 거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그 가문의 자녀들과 종들까지 영적인 질서가 잡히게 하고 가서 일할 때 하나님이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이게 임마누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로고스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되면 이게 사람의 말 같지만 누굴 통해서 듣는 말 같지만 그걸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보기에, 저는 오늘 설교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목회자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다시 리바이브를 해주는 게 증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경을 보기도 했지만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그래서 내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걸 따라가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단 말이죠. 아브라함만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다음에 엘리에셀이나 리브가나 가족들이나 그건 다 통해서 듣는 거예요, 계속. 그런데 그걸 믿고 따라가니까 그렇게 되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이제 성경 말씀을 증거했어요. 집사람이 나와서 간증할 것 같으면 그걸 그냥 로고스, 로고스는 아니지만 레마의 말씀으로 받고 그걸 근거로 따라가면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언제 일어나냐? 말씀, 신령과 진정으로 역사하시는 예배 시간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예배 시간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 여러분이 그냥 왔다 그냥 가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예배 시간에 와서 말씀을 붙잡고 가지 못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예배 시간은 말씀 붙잡는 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순종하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 붙잡고 하라 그런 얘기. 그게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시고 우리가 말씀 붙잡고.